유치부를 부르면, 유치부를 부르면 어, 세 가지로 대답해 주세요. 알겠지요? 복음 엘리트, 영적 서밋, 절대제자. 알았나요? 어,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눈을 한번 맞아볼 거예요. 바른 자세. 헉! 이따가 만나면 잘하는 거 꼭 비타민을 줄 거예요. 아빠 다리. 선생님이 큰 소리로 하면 크게 하고 작은 소리로 하면 작게 해주세요. 알겠지요? 준비! 눈을 크게 뜨고 유치부를 부르면 유치부를 부르면 영적 서밋, 유치부를 부르면 우리 전도사님의 말씀처럼 영적인 힘을 가지고 세상에 속지 않고 승리하는 비밀이 있다고 했어요. 그게 기도 비밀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의 책을 만들었어요. 오늘 그거 함께 어, 기도하는 비밀을 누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 따라 하지 않아도 돼요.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 때 다 같이 크게 어떻게? 아멘. 이것만 해주세요. 알겠지요? 할 수 있어, 영감이? 어느 반이 제일 잘 알아보자. 준비. 기도선, 기도는. 그런데 약속이 있어요. 절대 말하지 않기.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알겠지요? 다시 기도는 기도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해 주세요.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하나님 함께하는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가는 곳마다 모든 흑암 세력이 떠나가고 천군 천사를 보내주셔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발걸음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아무것도 없어도 친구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어요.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 모든 일 속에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어요. 날마다 찬양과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문제가 있어요. 걱정이 생겼어요. 모든 건 아시는 하나님께 나의 걱정을 맡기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지금 이 순간 나의 마음과 걱정과 나의 마음의 걱정과 슬픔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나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마음이 외롭고 슬퍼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맨날 나 혼자인 것 같아요. 혼자 있을 때면 너무 슬퍼져요. 친구와 놀아도 그때뿐이에요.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평안을 주세요. 혼자 있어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정말 큰일이 생겼어요. 엄마 아빠가 매일 싸워요. 엄마 아빠가 싸울 때는 너무 무섭고 슬퍼져요. 화가 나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에 위로해 주시고 평안함 주세요. 엄마 아빠를 싸우게 하는 흑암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엄마 아빠에게 성령 충만함 주시고 모든 문제에 속지 않도록 말씀 잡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친구와 싸우게 되었어요. 친구와 서로 잘못만 따지다가 싸우게 되었어요. 친구를 괴롭히고 미워했던 마음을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다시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잠을 잘 때마다 자꾸 무서운 꿈을 꿔요. 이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잠잘 때도 나를 지켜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했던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품 안에서 평안히 자게 해주세요. 잠잘 때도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세계복음화의 꿈만 꿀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정말 저는 예배에 집중하고 싶어요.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예배 시간인데 자꾸 다른 생각이 나고 친구와 장난치고 싶어요. 그리고 예배, 예배가 행복하지 않고 잠도 와요. 예배에 은혜 받지 못하게 하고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며 영적인 최고의 축복을 놓치고 마음의 흑암의 세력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해 주세요.
하나님, 다윗처럼 사, 세상에 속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나의 마음과 생각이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히 역사해 주세요. 화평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 네, 어, 우리에게 기도의 비밀을 주신 하나님을 날마다 누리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쁘다. 한 번 더, 재훈아. 재훈아, 똑바로 알려. 재훈아. 재훈아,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권사님이 재훈이 거예요. 권사님, 재훈. 어, 그래, 됐다. 여기 보고, 자, 무슨 말이야, 이만. 사랑 피만, 사랑 피만, 알려. 재훈아. 됐다. 한 번 더. 알려. 여기 보세요. 주한이도, 주한아, 똑바로 봐. 주한아, 똑바로. 주한아, 여기 봐. 알려. 주한아. 오케이. 아우, 자, 그 다음. 없어. 알려. 승아, 승아, 여기 봐. 김세리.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어야, 어디야? 자, 알려. 목소리 작다. 알려. 한 번 더. 사람이 얼굴 가린다. 사람 얼굴 가린다. 오케이. 사람 알려. 됐다. 이제 마지막. 건강아. 자, 됐다. 하나, 하나, 야, 이봐. 하나, 뒤로 가, 뒤로 가. 하나, 뒤로 가. 너 너무 크다. 자, 한, 한. 자, 알려. 자, 어디 가요, 권사님은? 영어 봐야지. 알려. 누구야, 이름 뭐고? 유지야. 자, 유주, 알려. 하나, 얼굴 가린다, 하나. 자, 다시, 알려. 됐다, 내려오세요. 알려. 칠세, 똑바로 하자. 야, 이솔. K, C, R.
자, 이번에 목 아프다. 자, 알려. 이번에 목 아프다 수술했네. 아이가 무서운 거. 이리 와. 찍었다 내려가. 한 번 더. 두 개나 내려. 알려. 자, 내려오세요. 이쪽으로 내려가고 올라오고.
하고 다섯 가지 확신 암송하세요.
야, 야, 야,
선생님들 각 반 아이들 자기 반 아이들 챙기세요. 저 뒤에 떠들고 장난치는 친구들 좀 챙겨주세요.
여기 봐라. 알려. 오케이. 올라왔다. 야, 똑바로 안 하나. 똑바로 뒤집었다. 세민아, 세민아, 뒤집었다. 오케이. 자, 여기 봐. 뭐야, 이거? 알, 알, 한 번 더. 오케이. 내려오세요. 아유, 자, 알려. 똑바로 딱 서라. 움직이지 말고. 자, 뒤집었다. 아이, 뒤집었다. 뒤집었다. 오케이. 자, 알려. 시오, 예, 예, 시오야, 여기 봐. 내려. 됐다.